You so beautiful. 여기는 뷰티폴, 폴댄스의 매력을 알려드리는 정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클릭했다. 에이, 당신은 이미 폴댄스의 매력에 푹 빠져 계신 분입니다. 반갑습니다. Welcome to pole world. 인버트는 중급자의 발을 들여놓는 과정이다. 그래서 인버트를 잘한다. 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에어에서 공중에 사는 인버트도 너무나 훌륭히 잘한다. 당신은 중급자입니다. 에, 이제 중급자의 세계로 아, come on, come on. 어, 저는 오늘 인버트를 하는 꿀팁들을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거고요. 그 꿀팁들을 조금씩 조금씩 따라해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잘할 수 있고요. 너무나도 예쁘게 되실 겁니다. 근데 제가 알려드릴 이 꿀팁들이 어, 처음부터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당연한 거고요. 여러분들은 처음 도전하시는 거니까요. 혹은 이미 많이 도전을 했겠지만 제가 알려드린 꿀팁을 처음 도전했기 때문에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잘 안 되더라도 잘 안 되더라도 절대 자괴감에 빠지지 말자. 예, 그리고 스스로를 너무 비하하지 말자 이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실패하는 과정 속에서 새로운 나를 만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실패하더라도 너무 위축되거나 너무 이렇게 자기를 비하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 새로운 나를 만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제가 알려드리는 꿀팁도 천천히 한번 해보시다 보면 언젠가 여러분들 진짜 기깔나게 인버트를 너무나 잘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의외로 너무나 잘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아직은 인버트가 나의 단계가 아니야 라고 이렇게 선을 긋지 마시고 일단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 그 누구도 모릅니다. 내가 이 동작이 될지 안 될지. 그리고 이 훈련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수많은 근육들이 미친 듯이 꿈틀꿈틀 거리면서 근력이 향상되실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세요. 자, 일단 여러분들 어, 인버트를 시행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현 주소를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이 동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 동작은요, 폴댄스를 하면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폴을 잡고 복부 운동하는 leg raise up입니다. 자, 이렇게 폴 앞에 서시고 엉덩이를 폴에 기대어 주시죠. 그 상태로 겨드랑이를 꽉 잡고 반대손을 그 위로 올립니다. 그래서 양손을 턱선을 잡아주시면 돼요. 까치발을 올려서 허리를 바짝 세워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올렸다, 아, 내렸다. 이렇게 해보시는 거거든요. 자, 겨드랑이를 꽉 끼고 가슴 올리고 허리 핀 상태에서 다리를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목표는 뭐냐면 일단 내 무릎을 팔꿈치 높이까지 올릴 수 있냐 없냐, 요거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건데요. 하복부를 꽉 조이지 못하고 힙이 뒤로 빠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 아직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팔뚝에 힘이 없어서 주르륵 내려가시는 분들 아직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일단 매트 피고 요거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까 이제 폴을 잡고 복부 운동이 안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매트를 깔고 굴러야 돼요. 네, 이렇게 구르기 작업부터 해주셔야 됩니다. 척추를 유연하게 사용하지 못해서 내 하복부를 조이질 못하는 상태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름으로 인해서 척추를 유연하게 만들어주고 동시에 복부 운동도 함께 함께 발달시킬 수 있는 구르기 먼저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일단 구겨 앉아주시고 양손을 깍지를 낀 상태에서 다리를 감싸준 상태로 그대로 그냥 구르시면 돼요. 내 엉덩이를 바짝 들어 올려서 굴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매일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자기도 모르는 새에 폴을 잡고 복부 운동이 너무나 기가 막히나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푸시업을 좀 잘하면 좋아요. 근데 푸시업이 잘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것부터 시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플랭크를 일단 만들어 보세요. 플랭크. 플랭크를 두 팔을 펴서 플랭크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때 발뒤꿈치가 무너지시면 안 돼요. 바짝 세워서 엉덩이를 솟지 말고 평평하게 만들어 복부를 조이시는 거예요. 이 상태로 골반 누르시고 가슴 누르시고 다시 가슴 올리고 힙 올리고 다시 골반 누르고 가슴 내리고 다시 가슴 올리고 힙 내리고 요거를 반복해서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까 제가 소개시켜줬던 이 폴을 잡고 복부 운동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 동작이 잘 안 되실 거예요. 요것부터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쉬우니까요. 네, 쉽지 않다고요? 네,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운동은 쉽지 않아야 돼요. 어려운 것들을 자꾸 해나감으로 인해서 나의 감각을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 이제 우리가 매트 운동을 계속 꾸준히 하다 보니 어느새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복부 운동을 할 수 있더라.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요? 자, 똑같이 까치발을 올려서 엉덩이를 폴 앞에 기대어 주시고 똑같이 폴을 잡아요. 겨드랑이를 폴 잡고요. 나의 위에 있는 손에서 삼십 센티미터 위를 어, 내 목표로 삼고 바깥에 있는 다리, 폴에서 가까운 다리가 아니라 폴에서 멀리 있는 바깥에 있는 다리를 들어 올려서 바깥에 있는 발로 내 목표를 한번 쳐보는 겁니다. 한번 쳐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겁내지 마시고 어차피 잘 안 되면 연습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try 한번 해보시죠.
이렇게 잡고요. 나의 목표인 삼십 센티미터 위를 바라보고 바깥다리, 바깥다리를 터치. 이렇게 터치를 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터치가 되면 당신은 invert를 앞으로 곧 잘하게 되고요. 이게 안 되면 다시 구르시면 돼요. 굴러서 다시 복부 운동 해보시고 계속 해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반복이, 반복이 완벽을 만든다. 그걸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핵심 포인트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대부분, 대부분 바깥다리를 나의 목표에 갖다 차줄 때, 차줄 때 이 안다리가 어, 꿈쩍도 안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안다리가 꿈쩍도 안 하기 때문에 내 바깥다리가 아무리 용을 쓰고 어, 올려도 얘 때문에 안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바깥다리가 목표로 가면 얘도 따라와 주셔야 돼요. 예, 얘가 리드하는 다리, 얘가 팔로우하는 다리. 아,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따라와 주셔야 돼요. 아, 따라와 주셔야만 여러분들이 가능합니다. 요 포인트 잊지 말아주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것은 invert V가 아닙니다. 아, 뒤집어서 V자로 다리를 만드는 게 아니고요. climb을 거꾸로 만드는 그냥 단순 invert입니다. 그래서 invert V를 만들기보다 먼저 invert를 한번 연습해 보시는 것이 좋아요. invert는 climb을 거꾸로 된 자세입니다. invert V는 곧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Coming soon. 자, 우리 climb 할 때 이렇게 발등과 무릎, 예, 발등이 뒤에서 무릎은 옆에 갖다 대어주시고 반대발은 발목 앞에, 무릎 옆에 그대로 엉덩이를 세워서 허벅지를 꽉 조이잖아요. 요거를 거꾸로 한다는 생각해 주시면 되죠. 바깥다리를 차 올려가지고 올릴 수 있다. 그러면 반대발로 폴 잡고요. 엉덩이를 바짝 끌어올리세요. 자, 다리 발목 앞에, 무릎 옆에, 뒤에 발 발등기를 무릎 옆에. 손 천천히 한번 내려주시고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다 그러면 뒷짐 한번 줘보시면 돼요. 뒷짐. 자, 이제 나오실 차례예요. 나오실 차례인데 땅을 보지 마시고 내 손을 아까 제자리에 갖다 준 상태로 계속 무릎만 봐요. 계속 무릎만 보시고 천천히 따가워도, 따가워도 살기 위해 천천히 내 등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무릎을 계속 봐주시면서 내 등이 바닥에 닿을 때까지 천천히 내려오세요. 아무리 허벅지가 따가워도 여러분들은 살기 위해서 천천히 행동하셔야 돼요. 이렇게 나와 준비.
다. 아까는 제가 발바닥으로 폴을 잡고 엉덩이를 올린 후에 다리를 어, 조립해서 어, 동작을 만들었잖아요. 이게 익숙해지게 되면 한 번에 올릴 수가 있습니다. 한 번에 내 다리와 엉덩이를 위로 쏘시면서 한 번에 만들 수도 있다. 그러나 그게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 연습, 연습 해 주셔야 된다는 걸 그걸 꼭 기억해 주시면 돼요. 어떻게 되냐면 쭉! 한 번에, 한 번에 다리와 엉덩이를 쭉 올려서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번에 양손을 이렇게, 네, 폴 바깥쪽으로 한번 떼어볼 수도 있어요. 이제 여기서 내려올 때는, 내려올 때는 양손을 어깨 바로 아래 우리 handstand처럼 이렇게 만들어 준 상태로 앞으로 걸어가서 한 발씩 내려올 수도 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인버트 방법은 뒤집는 동작에 익숙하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뒤집을 수 있는 상태냐 아니냐 이런 것도 체크할 수가 있고요. 복부 힘을 쓰는 방법, 그리고 발바닥으로 폴을 잡아서 인위적이더라도 내 힙을 높이 올리는 방법, 내 힙을 올리고 내 상체를 눕히는 방법, 이런 방법들을 계속 익숙하게 만드는 과정을 담은 거예요. 그래서 이 과정들이 조금 친근해지게 되면 여러분들 훨씬 더 예쁘게 인버트를 할 수 있다. 근데 우리가 처음부터 예쁘게 할 수는 없잖아요. 당연히 그렇죠. 당연히 처음부터 예쁠 수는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친해지는 과정을 꼭 아, 만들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안 될지라도 여러분들 꼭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꾸준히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 인버트 같은 어, 이런 동작은 전문가에게 먼저 배우시는 게 좋고요. 전문가에게 배우는 그런 어, 환경이 안 된다. 아, 그러면 친구와 함께 가서 서로의 안전을 보장해주는 환경을 만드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그 운동 중에 폴댄스를 선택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건강이 우선이다. 안전이 우선이다. 안전해야 여러분들도 건강도 지킬 수 있다. 그리고 너무나 재밌는 건 뭐냐면 어, 지금 제 영상을 통해서 인버트를 연습하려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어느 날은 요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날에 안 들렸던 저의 또 다른 멘트가 들리실 거예요. 그렇게 매일 조금씩 발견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인버트가 내 것이 되어 계실 겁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들의 인버트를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인버트 정말 예쁘게 잘하실 수 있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